양주시가 공공승마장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말을 타며 힐링하는 인기 만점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양주시 농촌 테마공원 내에 위치한 공공승마장. 안장을 얹힌 말들이 늠름한 자세로 사람들을 태우고 승마장을 돌고 있습니다. 거대한 몸집만큼 힘찬 말발굽 소리로 멋지게 점프도 성공합니다. 시민들에게 아직 친숙하지 않은 승마지만 양주시가 시민들의 건강도 챙기고 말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기 위해 공공승마장을 개장했습니다.
양주시 공공승마장은 양주시를 수도권 말산업의 중심 도시로 발전시키고 시민들과 관광객들을 위한 여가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추후에는 장애인들에 대한 재활승마와 저소득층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승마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날 공공승마장에 어린이 체험단도 찾아 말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먼저 안전교육을 받으면서 승마 체험 준비에 들어갑니다. 본격적인 먹이 체험에서 아이들은 손바닥을 쭉 펴고 당근을 올려 직접 말에게 먹입니다. 말이 다가와 당근을 먹자 화들짝 놀라기도 하고 볼을 쓰다듬으면서 말과 친숙해집니다. 먹이 주기가 재미있는 우리 아이들. 이번엔 풀을 양손 가득 집어 말 입가로 다가갑니다. 이처럼 먹이를 주며 말과 친해진 뒤 승마 체험에 들어갑니다. 처음 타보는 말이 무섭고 어색했지만 이내 얼굴엔 웃음을 띠며 선수 못지않은 실력으로 말타기를 즐깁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승마 체험을 한다는 게 먼 곳을 가가지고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양주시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 공공 승마장이 생겨서 아이들이 직접 말도 타보고 동물들에게 먹이도 주면서 체험 활동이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찾아오고 싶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승마를 체험해봤는데요. 기승법과 고삐 잡는 법 등 자세 지도를 받고 말에 올랐습니다. 처음엔 무서웠지만 어느새 말과 한 몸이 되어 자신감 있게 승마를 마쳤습니다. 저처럼 처음 승마를 해보시는 분들은 승마를 어렵게만 느끼셨을 텐데요. 기본 자세부터 체계적으로 익힐 수 있어서 단 1회 체험만으로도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공승마장은 아이와 어른 모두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크기도 종류도 다른 총 10필의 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승마장 바닥은 좋은 품질의 모래인 규사로 덮여 있어서 어린아이들의 낙마 시 사고 위험성도 낮췄습니다. 또한 이곳은 총 면적 약 12,830제곱미터로 각종 승마대회를 유치할 수 있도록 공간도 넉넉히 마련됐는데요. 날씨에 구애받지 않도록 실내 승마장을 포함해 총 4개의 승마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공승마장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운영요금입니다. 입장료는 무료이고 사설 승마장보다 30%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가볍게 승마를 체험해보고 싶다면 체험비 7,000원만으로도 10분 동안 승마 체험은 물론 먹이주기 체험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공공승마장은 예약제로 운영되고 개장 시간은 월요일 정기휴일을 제외하고는 하절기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승마는 귀족 스포츠로 여겨져서 시민들이 접할 수 있었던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요. 이번 양주시 공공승마장 개장으로 승마가 시민들에게 한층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양주시 공공승마장 현장에서 한혜란이었습니다.